복음 2장 1절로부터 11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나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시옵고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그 지혜를 따라 지혜대로 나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순종함으로 맛보는 포도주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좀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 말씀하기에 앞서서 요한복음이 왜 집필되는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복음서를 접하거나 이렇게 말씀을 접하게 때는 그것에 관련된 배경이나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알아두면은요, 이야기가 훨씬 더 편해집니다. 오늘은 요한복음을 구조적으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세 부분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1장부터 12장까지가 먼저 첫 단락에 해당합니다. 여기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에 대해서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유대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가 다른 분이 아니라 바로 이분이고 이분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집중적으로 증명하고 있죠. 그리고 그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두 번째 단락은 13장부터 17장까지인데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는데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각종 교훈이나 이런 계시들을 하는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18장부터 끝까지 21장에 해당되는 부분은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간의 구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십자가와 이 고난을 통해서 부활을 하시고 또 영광을 이루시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십자가 없이는 영광이 없듯이 헌신이 없이는 열매가 없습니다. 이 가운데 첫 번째에 해당하는 1장부터 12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에 대해서 증거를 하기 있기 때문에 주요 표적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7가지 표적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 표적이 오늘 가나 혼인잔치의 표적입니다. 그런데 여기 요한복음에는 굉장히 재밌는 이런 장치들이 있습니다. 이 표적이 나타날 때 특별히 이 가나의 혼인잔치에는 이것이 역사적으로도 있었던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몇 가지 장치들을 해놨는데요. 성경에는 이런 것들이 좀 종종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조금 전에 암송하였던 이 사도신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빌라도의 이름이 뜬금없이 등장하는 것이, 이 빌라도는 총독으로서 실제로 실존했던 인물이거든요. 일반적으로 역사적으로 등장하는 인물들입니다. 이 역사적인 인물이 등장함으로 말미암아 그 당시에 함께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도 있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증명하고 있는 겁니다. 믿지 않는 자들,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에까지도 예수가 실존했던 인물임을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을 또 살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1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때는 사흘째 되는 날이었는데요. 예수님께서 앞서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그 부른 뒤 사흘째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1절부터 갈릴리 가나라는 지명을 등장시킨 이유는 역사적으로 이제 이 일이 실제로 있었음을 증명하기 위해서 실제 동네 이름을 갖다가 말씀하신 건데요. 이곳이 어디냐라는 이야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분분합니다, 의견들이. 그런데 예수님 모친께서 이 잔치에 참여해서 일을 하는 걸로 보아서는 아마 이것이 나사렛 가까이 있는 케프로 켄나라는 지역이 아닐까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지배적입니다. 또 이 잔치에는 예수님을 비롯해서 얼마 전에 제자가 됐던 예수님의 그 제자들도 같이 참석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 문헌들이 예수님이 이곳에서 일하고 있는 것을, 예수님의 모친이 이곳에 일하는 걸 보아서 예수님의 아마 이 친척이 아니었을까, 이 그 신랑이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당연히 그 잔치에 초대받을 수 있었고요. 예수의 제자들 중에서 제자들도 초청을 받았는데 실제로 나다나엘이 가나 출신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뭐 큰 동네도 아니고 이런 작은 동네에서는 서로 다 아는 것이죠. 잔치를 하게 되니까 그 잔치에 같이 모였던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실제적으로 배경을 설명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실이, 이 기적이 일어났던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혼인잔치에서 가장 필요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물론 주인공들이 필요하지만 특별히 음식이 잔치에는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도 뭐 그런 문화가 많이 있는데요. 잔치를 뭐 지방에서 시골에서 같은 경우는 아직도 또 결혼식을 끝나고 나서도 그 집으로 와서 이렇게 가까운 사람들하고 이렇게 음식을 나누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약 한 2주간 혼인 예식을 치렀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어마어마한 음식과 정말 물량들이 들어갔던 것이죠. 요즘 뭐 코로나로 인해서 결혼식도 굉장히 간소화되고 이런 잔치들이 좀 많이 좀 축소되는 분위기가 있는데, 사실은 잔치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게 좋죠. 많이 모이고 축하하고 이러는 것들이 굉장히 좋은데 이 가나의 혼인잔치도 그랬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2주 동안 이런 북적대면서 자신들이 이제 많은 지인들과 얘기도 나누고 흥에 많이 겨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하죠. 잔치에 꼭 있어야 될 것들이 없어진, 부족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지방에서는 뭐 잔치에 뭐 홍어가 빠지면 안 된다든지, 또 어디 갔더니 뭐 식혜가 빠지면 안 된다, 이런 게 있듯이 여기도 좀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3절 말씀인데요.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혼인잔치의 흥을 돋우기 위한 음료, 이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손님을 초대했는데 혼주가 되어 보신 분들은 뭐 좀 이렇게 기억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혼주가 되셨던 분들도 여기 보니까 계신데요. 음식이 떨어지게 되면 입이 바짝바짝 말라가죠. 손님들은 계속 오는데 음식이 떨어지면 안 되는데 주문한 음식이 모자르다라는 얘기를 듣게 되면 굉장히 당황하게 됩니다. 한참 오르던 그 잔치의 흥이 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손님을 초대해놓고 대접하지 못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게 되고 그런 축하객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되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게다가 물이 부족했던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는 포도주는 굉장히 귀한 음료였습니다. 날씨가 덥기 때문에 물을 오래 보관할 수도 없었고 물의 질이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포도주를 만들어서 그것을 음료 대용으로 사용하는 것이 이들의 문화였거든요. 그런데 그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 모친인 마리아가 예수님께 이 문제 해결을 기대하며 찾아오게 됩니다. 4절 말씀인데요. 함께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멘. 예수님께서 어머니 마리아에게 쓰신 이 여자여라는 표현에 대해서 사람들이 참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엄마한테 여자여라고 표현을 쓰냐라고 그러는데, 이제 귀나이라는 헬라어를 썼어요. 근데 이것이 주로 그 왕후들한테 쓰는 표현이라고 합니다. 우리한테는 달리 해석할 말이 없으니까 여자여라고 했는데, 귀나이라고 해서 왕후나 이런 그 왕비들한테 존중하는 뜻을 사용하는 언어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머니께 무례하게 대한 것이 아니죠. 그렇지만 다음에 이어지는 말은 어머니를 좀 불편하게 했을 수도 있습니다. 마리아가 이 상황을 직시하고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이제 예수께서 이것을 좀 해결해 주었으면 하는 마음에 예수님께 부탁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면서 그 말을 한마디로 좀 거절을 합니다. 이적을 행할 수도 있지만 인간의 어떤 그 소욕을 위해서 이것을 사용하면, 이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응답을 한 겁니다. 죽음과 또 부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구원을 선사하고 또 구속사적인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기적, 하나님의 능력들을 사용해야 되는데, 이런 일에는 자신의 그 능력을 사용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예수님의 순종 방식이었습니다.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죠. 우리가 임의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야 될 곳에 그런 하나님의 능력들이 드러나야 되는 것이죠. 마리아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니까 섭섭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급하게 도움을 청했는데 분명히 예수님은 그걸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때를 이야기를 하시면서 거절하는 듯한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 어떨까요? 다시 간청을 하든지 아니면은 안 되겠다 싶어서 다른 방법을 찾아 나서게 되죠. 그런데 마리아가 취한 행동은 일반적인 행동이 아닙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수용을 합니다. 5절 말씀인데요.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아멘. 당장 포도주가 떨어진 상태에서 도움을 청했는데 마음이 급할 법도 한데 그냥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긴 자세를 취합니다. 그리고 본인뿐만 아니라 함께 있던 하인들에게도 그렇게 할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이죠. 결국 마리아는 예수님의 선택을 신뢰하며 인간의 조급함보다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런 자세입니다. 나의 뜻대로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금세 다른 방법을 찾거나 아니면 떼쓰듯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마리아의 이제 이야기를 듣고 나서 주변을 돌아봅니다. 6절 말씀인데요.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아멘. 그때 눈에 들어온 것이 이 돌 항아리입니다. 보통 이 항아리들은 외부에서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이제 먼지가 많기 때문에 집에 들어오면 이제 손을 씻거나 이렇게 할 때 쓰는 항아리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여기에 이런 돌 항아리는 어떤 그 청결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돌 항아리가 아니라 종교적, 제의적 개념의 돌 항아리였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그 예배를 드린다든가 아니면 무엇을 제의적으로 뭘 할 때 이제 그것을 정결하게 만들기 위해서 내가 부정한 것을 만졌거나 할 때 그런 씻는 그런 돌 항아리였다는 얘기죠. 보통 이 항아리의 용량이 420리터, 많게는 한 700리터 정도 됩니다. 보통 우리가 한 드럼을 한 200리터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두세 통 들어가는 넓이에요. 제가 실제로 이스라엘에 가서 이 돌 항아리를 봤는데요. 어른 한 세 사람이 이렇게 팔을 벌려야 닿을 정도로 이게 큰 돌 항아리입니다. 두께도 뭐 이렇게 얇은 것이 아니라 굉장히 두꺼워서요. 잘 깨지지도 않습니다. 들고 옮긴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물을 채우려면요, 오로지 들고 와서 물을 채우는 방법밖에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굉장히 크잖아요. 이거 채우는 것이 정말 많은 노력이 들어가야 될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물을 채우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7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아까 제가 서두에 이제 물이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굉장히 부족하고 귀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우물이 굉장히 여러 곳에 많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엄청나게 멀리 있는 곳도 있고, 그러니까 이거 날르는 일이 참 보통이 아닙니다. 아마 여기에 이 그 물을 항아리에 그 물을 채우려고 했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많은 수고가 들어갔을 법합니다. 그런데 말씀에서 보면요, 아귀까지 채우라고 말씀합니다. 가득 채워서 다른 것들이 절대 들어갈 수 없도록 가득 채우라고 지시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어떤 것도 물 대신 이 항아리를 항아리에 담겨져서는 안 됐고, 그렇게 이제 항아리가 물로 채워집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다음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물 항아리에 물을 채웠던 하인들이 즉시 그것을 이제 그 연회장에 갖다 줍니다. 하인들은 물 채우는 것부터 떠서 가져다 주는 것까지 추호도 의심 없이 그대로 순종을 하게 됩니다. 어쩌면 일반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런 일들에 대해서 수고와 노동을 아끼지 않으면서 질문을 했을 법도 하죠. 왜 물을 갖다 주나 여러 가지 이런 항변을 했을 법도 한데 일체 그런 말이 없이 그저 침묵함으로 이 일을 천천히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9절 말씀인데요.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아멘. 기적이 일어난 거죠. 연회장은 평소에 하던 대로 그 포도주를 감별을 했는데 그 맛을 보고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로 된 포도주. 아니 사실은 이제 물이 전부인 이 포도주죠. 이것은 여기에 이제 예수님의 말씀이 더해지고 이 사람들의 하인들의 순종이 더해지니까 하나님의 기적의 그 포도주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연회장조차도 맛본 적이 없는 그런 놀라운 맛 포도주로 변하게 됩니다. 하인들의 경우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있다가 말씀에 순종하니까 하나님의 크고 은밀한 비밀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죠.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연회장이 이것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당시 잔치의 어떤 관습을 좀 보여주는데요. 처음에 사람들이 맨정신이다 보니까 좋은 것을 이렇게 주었다가 나중에 조금 취하고 분별이 잘 안 될 때쯤 되면은 그냥 질 낮은 것을 이렇게 주고 하는 것이 이제 관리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계속해서 좋은 것을 공급해주면 좋은데 그렇게 풍족하게 사는 상황들이 아니다 보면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어차피 충분하면 상관없지만 충분하지 않을 경우는 이렇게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신랑은 계속해서 이 좋은 포도주가 나오고 더 좋은 포도주가 나오다 보니 이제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서 칭찬하였던 것 같습니다. 결국 이로 인해서 잔치가 더욱더 풍성하게 또 마지막까지 흥이 깨지지 않고 이렇게 진행됐던 것을 우리가 이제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려고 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물론 우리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또 혹은 기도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다가 순종의 자세를 취했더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라는 이런 교훈도 물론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더 본질적인 사실이 이 안에 들어 있습니다. 바로 이 기적을 일으킨 장본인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답이 있는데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이적, 물과 포도주로 대비되는 이 이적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는 이제 새로 열릴 새 시대에 대한 그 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새로운 표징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구약시대로부터 또 지금 이 시대까지 있는 세례 요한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그 하나님 나라를 많은 이들에게 소개하는 역할들을 했죠. 그리고 그것을 알리는 어떤 선포자의 역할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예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셨고 그것이 이 안에 이것을 우리에게 주려고 그렇게 왔다, 전달자로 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 나라가 있어가 아니라 그 하나님 나라를 내가 너희에게 주려고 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예수께서는 어디서 왔는지 알 수도 없으며 물보다 탁월한 이 포도주와도 같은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려고 오셨다는 말입니다. 완전히 다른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구약 제사가 이제 신약의 예수님의 희생으로 모든 것이 해결됐듯이 이 땅에서부터 누려가야 될 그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보다 좋은 포도주, 주님께서 가지고 오신 것은 처음보다 더 좋은 복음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미처 깨닫지 못했지만 예수께서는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실 때부터 그분 안에 이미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랬기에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요청에 처음에는 반응하지 않으시다가 자신이 누구이며 무엇 때문에 이 땅에 오셨는지를 많은 사람들에게 계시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적은 현장에 있던 많은 사람들은 물론이고 특별히 이제 예수님과 함께 새 시대를 써나갈 이 제자들도 동일하게 이것을 보게 됩니다. 11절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이 3일밖에 사흘밖에 안 된 이 제자들이 이제 예수를 믿기 시작합니다. 요한은 이 이적을 복음서 맨 앞에 등장시키기로 말미암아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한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밝히고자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가나의 혼인잔치 이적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되는 말씀입니다. 세상에 많은 지식들과 지혜, 이런 처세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예수께서 가져오신 이 하나님 나라에는 그것이 미치지 못합니다. 연회장이 지금까지 맛보지 못했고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는 이 포도주의 등장은 그동안 구약시대의 많은 선지자를 통해 선포됐던 하나님 나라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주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를 예수님께서는 가지고 오셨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나라는 이 작은 지방에서 일어난 이 사건은 결코 작은 사건이 아니고요. 인류를 위한, 인류에게 주기 위한 그 하나님의 큰 계획이 이 자리에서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여셨고 또 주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직 예전에 혹시 예전에 그 포도주에 취해 있지는 않으십니까? 예전의 것들, 내가 예전에 믿고 있던 것들, 내가 예전에 의지하고 있던 것들, 예전에 나의 방식들을 이제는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께서 가지고 오신 물이 변한 새로운 포도주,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방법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전전긍긍하며 다른 방법을 찾아서 이리저리 헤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마리아처럼 예수님을 신뢰한다고 한다면은, 하인들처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고 한다면은 그 말씀 앞에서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져오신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할 때 맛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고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의 문제를 내려놓고 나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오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믿고 순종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허락하십니다. 바라기는 잔치에 참여한 모든 이들이 물이 변한 포도주를 맛보았듯이 우리도 하나님 나라를 맛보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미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복음 또 천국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가 아직도 그것을 온전히 누리지 못함을 봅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또 말씀 앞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하나님 나라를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온전히 누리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내가 또 나의 삶이 온통 하나님 나라로 바뀌어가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으로 바뀌어가고 이제 그것을 나눠주는 그런 청지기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늘 우리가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고 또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나라를 맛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날씨가 많이 차갑고 또 여러 가지 질병 가운데 있는 많은 우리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이번 주에 이제 그 초등 임용고시가 있습니다. 이 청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11월 21일에는 중등 임용고시가 있습니다. 이 청년들이 정말 열심히 이것을 준비하였는데 잘 자기가 준비한 대로 실력을 발휘하고 또 하나님 나라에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님 이름 한번 찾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주여!